인생 역전은 언제든지 가능해요. 그냥 간단한 환경 설정, 올바른 노력을 통해서 누구나 두 배 이상 퀀텀 점프가 가능한데 인생이 바뀐다니까요. 내가 그냥 아무것도 안 했던 것보다는 시간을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아낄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삼십 퍼센트 아꼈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십 년을 그렇게 살면은 삼 년을 아낀다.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그걸 삼 년을 아꼈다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내가 지금 뭐예요? 삼 년 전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지금의 내가 갖고 있는 내공과 역량이 내가 삼 년 전에 완성이 됐다는 거예요. 이걸 오십 퍼센트 아끼면 어떻게 돼요? 오 년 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여러분 성공이라는 거는 뭐 명문대만 가는 거, 돈 많이 버는 거 그런 게 아니에요. 인생에서 가장 큰 성공 중에 하나는, 이야기의 제목은 십이 년 동안 미친 듯이 살고 내가 깨달은 것. 세 가지. 그냥 깨달은 게 아니라 이 다이어리를 써보고 이 다이어리를 시작으로, 그냥 다이어리가 아니라 데일리 리포트죠. 데일리 리포트는 여러분 뭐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 뭐 전 누가 만들었는지도 모르겠고 저는 그냥 필요에 의해서 제가 자발적으로 썼고 너무 좋아서 그거를 유튜브에서 많이 소개한 사람 중에 하나죠. 그다음에 완벽한 공부법에도 소개를 했으니까 그게 많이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데일리 리포트를 직접 써보시면서 많은 효과를 직접 경험하셨죠. 그래서 제가 십이 년, 서른 살부터 제가 데일리 리포트를 써보고 열심히 살면서 내가 깨달은 것에 대해서, 첫 번째는 여러분 뭐냐면은 피드백은 비싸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제도 피티를 받았거든요. 피티를 받는데 한 번에 팔만 원을 내요. 적은 돈은 아니죠. 그렇죠? 한 달에 아홉 번 정도 가니까 칠십이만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나 운동 누가 옆에서 도와주는데. 피드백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학원 다니는 것보다 어때요? 과외 받으면은 성적이 올라갈 확률이 낮겠어요? 높겠어요? 솔직히 개인 과외를 피드백을 철저하게 받으면은 성적은 굉장히 빨리 올라갑니다. 운동 피티랑 똑같은 거예요. 과외를 하는데 피드백이 없다. 그러면 받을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는 거예요. 똑같아요. 데일리 리포트를 넘어서서 저는 다 plan do see를 꼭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그냥 간단한 환경 설정, 올바른 노력을 통해서 누구나 두 배 이상 퀀텀 점프가 가능한데 인생이 바뀐다니까요. 그러면은 또 성적만 오를 것 같죠? 자신감이 바뀌어요. 그 다음에 내가 이만큼 안 해봤다는 걸 알아요. 그런 거를 몰랐던 거고 경험을 못 해봤던 거예요. 메타인지가 낮았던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피드백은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에요. 정말로 가장 강력한 힘이고 무엇보다 비싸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을 피드백 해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없어요, 사실. 내 인생의 피드백은 누가만 해줄 수 있다? 나 자신밖에 없어. 왜? 내 감정을 나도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남한테 다 말하죠? 그냥 피드백은 그렇게 비싼 건데 그걸 누가 스스로 가져갈 수가 있다? 여러분이. 뭘 통해서? 데일리 리포트 써보면서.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여기 이제 뭐 삼십 대 이상인 분들도 많고 사십 대 이상인 분들도 많고 오십 대 이상인 분들도 많잖아요. 그쵸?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런 식으로 살았으면은 서울대 갔겠구나.
벌써 이걸 엄청 끄덕여요. 왜냐면 이거 안 해보면 모른다니까요. 내가 왜 이걸 지금 알아갖고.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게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피드백은 비싸다예요. 두 번째, 인생 역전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거예요. 목표가 다 다르겠죠? 근데 인생 역전은 언제든지 가능해요. 생각보다 이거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내가 시간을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굉장히 낭비하고 있구나를 이것만큼 여러분 인생에서 깨닫게 해주는 게 없어요. 그렇죠? 근데 참 제가 최근에 본 유튜브 중에서 좋은 말이 뭐냐면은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시한부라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렇죠? 병이 걸려서 무조건 시한부가 아니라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모두가 시한부예요. 결국엔 다 죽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내 시간이 제일 소중한 건데 그걸 나도 모르게 너무 낭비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솔직히 저도 써봤고 저는 여러분들 관찰도 너무 많이 해봤고 멘토링 프로젝트로 정말 이 악물고 하겠다는 친구들 삼십 명씩 뽑아서 멘토링 프로젝트 몇 기를 진행해봤잖아요. 진짜 여러분이 조금만 조심하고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어때요? 내가 그냥 아무것도 안 했던 것보다는 시간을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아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차이는 있겠, 어떤 사람은 너무 그냥 논팽이처럼 살았으면은 솔직히 백 퍼센트도 아낄 수 있어요. 그렇죠? 백 퍼센트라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게 가능해요. 조금 데일리 리포트 열심히 쓰고 주말 열심히 살고 퇴근 시간 열심히 사면은 일주일에 내가 없었던 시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만들 수 있나요? 없나요? 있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 삼십 퍼센트 아꼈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십 년을 그렇게 살면은 삼 년을 아낀다. 이걸 알아요. 이게 자꾸 일주일만 하고 포기하고 이 주일만 하고 포기하고 한 달만 하고 포기하니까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근데 십 년을 하면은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그걸 삼 년을 아꼈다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내가 지금 뭐예요? 삼 년 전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지금의 내가 갖고 있는 내공과 역량이 내가 삼 년 전에 완성이 됐다는 거예요. 이걸 오십 퍼센트 아끼면 어떻게 돼요? 오 년 전인 거예요. 제가 이 생각을 맨날 하고 있었는데 이 생각을 정리해 준 사람이 있어요. 코비 브라이언트. 전설적인 선수죠. 그래서 코비 브라이언트 인터뷰에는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뭐냐면은 코비 브라이언트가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을 한대요. 제가 코비 브라이언트가 인터뷰를 직접 한 걸 봤어요. 보통 선수들은 이렇게 열한 시에 이제 짐으로 온대요. 체육관으로 와서 두 세션 정도 훈련을 한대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집에 돌아가서 할 일하고 한대요. 그래서 코비 브라이언트가 뭐라 그러냐. 제가 정확한 시간은 모르는데 새벽 다섯 시부터 훈련을 시작을 한대요. 그래서 두 세션을 한대요. 그 다음에 잠깐 잤다가 원래 다른 친구들 하는 연습 시간에 가서 또 두 세션을 한대요. 그럼 코비 브라이언트가 거기서 그러면 뭐라 그러냐. 이렇게 오 년을 하면 어떻게 된다? 오 년을 앞서가게 된대요. 뭐 마이클 조단, 코비 브라이언트, 뭐 르브론 제임스, 뭐 전설적인 뭐 top 파이브에는 무조건 들어가는 선수인데 그 선수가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갔다? 남들 두 세션 연습할 때 나는 네 세션 연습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 그런 후회가 있었잖아. 아, 내가 이런 걸 조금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게 어때요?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면 인생에서 여러분 성공이라는 거는 명문대 가는 게 정답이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성공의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그럼 인생의 성공은 뭐다? 그게 세 번째 얘기로 연결이 됩니다. 세 번째 얘기는 제가 깨달은 건 뭐냐면은 후회가 없다는 거예요.
진짜 이 악 물고 제발 한 번만 써보라고. Plan Do See 한 번만 해보라고. 데일리 리포트보다 Plan Do See가 한 두 배 더 좋아요. 데일리 리포트는 사실 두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근데 여러분, 국소적 후회라는 거는 괜찮습니다. 왜? 국소적 후회의 반성을 통해서 사람은 발전할 수가 있는 거고 앞으로의 이, 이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후회가 없으면 안 돼요, 사람은. 그런데 거시적 후회라는 게 있어요. 내가 이 십이 년이라는 내 시간을 후회하냐? 저는 후회 일도 없어요. 영이에요. 영. 다시 십이 년 전으로 되돌아가라면 되돌아갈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저는 더 열심히 살 수 있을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여러분 성공이라는 거는 뭐 명문대만 가는 거, 돈 많이 버는 거 그런 게 아니에요. 인생에서 가장 큰 성공 중에 하나는 후회 없는 삶이에요. 진짜 후회 없는 삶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왜? 우리 모두가 시한부니까. 영원히 살 것 같잖아요? 솔직히 죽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느껴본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내가 시한부인 걸 알고 내 시간이 한정적인 걸 알고 내 소중한 삶을 알았다? 그럼 내 인생을 어떻게 나답게 의미 있게 살까? 이거를 여러분이 따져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서 후회를 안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뭔지 아세요? 목표가 없거나 반성을 안 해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냥 후회 개념조차도 몰라요. 제가 말했잖아요. 국소적 후회라는 거는 그렇게 나쁜 거 아니에요. 그거를 반성을 해서 밟고 나아갈 수 있게 디딤돌로 만들 수 있다면 어때요? 여러분은 발전할 수가 있어요. 일 번을 통해서, 피드백을 통해서 발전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점점점 줄여나가죠. 이 번이 뭐예요? 인생 역전 가능해요. 근데 대부분은 사실 후회조차도 몰라요. 내가 정말로 내 인생이 소중한 거고 우리가 무에서 유로 들어왔다 무로 돌아가는 정말 그 우주의 오묘한 이치에 걸려 있는 건데 그걸 아무도 몰라요. 돈 많이 벌면 여러분 행복할 것 같아요? 행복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예요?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시간을 아웃소싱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근본적으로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여러분 없어요. 그런 건 없는 거예요. 누군가 여러분에서 잠깐 뭘 대신 해줄 수 있어요. 그 대신 뭐다? 여러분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어요. 인생에서 성공은 여러 가지 갈래가 있을 거예요. 누구는 백억 벌었다, 누구는 천억 벌었다. 저는 후회가 없어요. 저는 이 데일리 리포트를 쓰고 열심히 산 다음부터 뭘 하냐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깨달았어요. 제 인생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갖고 있는 영향력과 어떻게 하면 내가 갖고 있는 인프라와 돈을 조금 더 공동체가 잘 되는 방향으로 쓸 수가 있을까? 왜? 저 먹고 살 건 다 벌었어요. 먹고 살 거 더 벌었는데 그 돈을 내 먹고 사는 거에 더 넣는다? 그럼 과식이에요. 과욕입니다. 여기 제가 이번에 데일리 리포트 쓰면서 뭐라고 시에 적었냐? 애기같이 적은 게 하나 있어요. 산책을 갈까 말까 고민했지만 결국 갔다. 좋았다. 이렇게 적었어요. 여러분 저 보면은 막 다 아는 것 같고 그게 내 삶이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산책을 한 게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게 여러분 생각보다 잘 안 돼요. 제가 여기 유일하게 일 점을 적은 게 우리 딸이랑 등교하다가 이게 또랑이 있었는데 우리 딸이 박스 들고 가다 거기 빠져갖고 엄청 세게 넘어져서 막 옆 사람이 도와주러 왔어요. 하, 그때 내가 너무 일 생각이 많아갖고 우리 딸 막 혼자 쫑알쫑알거리는데 제가 뭐라 하는지 못, 못 들어갖고 저 먼저 가고 따라오다가 엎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게 유일한 일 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딸이랑 더 알차게 등교를 같이 해야지. 이런 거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게 여러분 반성을 안 하면 될까요? 안 돼요. 근데 그런 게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 아닐까요? 돈 필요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뭔가를 교환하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돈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돈이 모든 걸 보장하지도 않고, 어? 돈이 모든 걸 개런티하지도 않아요. 결국에는 여러분 인생을 보장하는 거는 여러분의 의지, 여러분의 노력, 여러분의 마음가짐, 여러분의 태도 이런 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거는 다 등한시하면서 다 쉬운 거를 선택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맞아, 태도지. 나는 그래서 부자 될 거야, 하루에 백 번씩 쓸 거야. 안 된다니까요. 죽어도 안 돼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긍정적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게 파생돼서 나온 이야기인데 왜곡된 거죠. 매일 부자 되기 쓰면서 부자 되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게 따라오면은 솔직히 백 번씩까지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것도 시간 낭비예요. 혼잣말로 이렇게 조용히 나지막히 말해도 좋고, 아니면 내가 쓰고 싶을 때는 일기를 써도 좋고, 나는 오늘 너무 마음이 싱숭생숭해서 그냥 도 닦는 마음으로 쓰고 싶어. 그럴 때 쓰면 좋죠. 백 번. 뭐 천 번은 나쁘겠습니까? 근데 나는 백 번씩 쓸 거야. 저한테 이메일이 그런 게 굉장히 많이 해요. 박사님, 제가 백 번씩 말하는 거를 지금 백 일째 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답장 써줘요. 아무것도 안 이루어질 겁니다. 긍정의 에너지를 끌어모으세요. 우리 책은 그런 거 잘 안 말해요. 우리 책, 우리가 소개하는 책들, 우리 채널, 기조는 그거랑 상당히 좀 멀리 있죠. 이 악물고 실천해야 된다죠. 그 다음에 복리의 힘을 믿어라죠. 은행 금리도 이제 복리의 힘을 믿을 수만큼 올라와 버렸어요. 근데 능력의 복리. 우리 아까 뭐라 그랬죠? 십 퍼센트씩 아끼는 거. 근데 여러분, 이 데일리 리포트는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시간을 십 퍼센트씩 아끼면은, 시간을 삼십 퍼센트 아끼면은 그거는 단리로 해서 십 년이 지나면은 삼 년이 아껴지지만, 내가 거기서 몰입도까지 올려서 내 능력을 올려서 그거를 복리로 엮기 시작한다? 그럼 일, 일 곱하기 복리 시작이 아니라 일 점 삼 곱하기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빨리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냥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쌓아온 노하우를 이 다이어리에 총 진짜 공격하듯이 집중시키면서, 아, 우리가 퍼포먼스의 극강이 무엇인가, 진짜 효율의 극강이 무엇인가, 진정성의 극강이 무엇인가, 그거를 보여주는 게 제가 마지막으로 말한 삼 번, 후회 없이 사는 거예요. 고민의 정도거든요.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신 거고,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드렸던 것 정도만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 인생을 복귀해 보시면서 다 더 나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